아, 안녕하세요, 준형님. 오늘 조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먼저 어, 지금 어떤 나라들에서 어떤 포지션들을 담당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는 박준형이라고 하고요. 아, 저는 싱가포르 소재 recruiting 업체인 Red Dot Hunters에 근무 중이고요. 그다음에 아, 제가 지금 아, 포커스하는 부분은 아이티 쪽하고 그다음에 비은행 금융기관들 이렇게 담당해서 싱가포르 포함한 이제 아세안 국가들하고 그다음에 대만, 일본까지 이렇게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 준형님 링크드인 프로파일을 잠깐 봤는데요. 그쪽에 보니까 아이티 업계에서 개발자랑 그 유엑스, 유아이 쪽에 채용에 이제 많은 포커스를 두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쪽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을 굳이 뽑을 필요가 없는 분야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럴 경우에는 특별하게 기업들이 외국인을 뽑는 이유가 뭔지, 또 외국인으로서 그런 포지션에 지원할 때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 게 좋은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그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지금 보면은 약간은 그 아이티 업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트렌드가 좀 심하게 좀 변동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어 예전에 인기가 있었던 이제 그런 뭐 특정 개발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현재는 또 인기가 없고 예전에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은 또 수요가 많은 뭐 그런 자리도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그 자격증, 한국에서 이제 자격증이라든지 어떤 그런 경력 부분에서 이제 어떤 그 목표를 가지실 때 어, 취업을 연계해서 생각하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지금 이번에 요즘에는 이런 쪽이 좀 뜨고 있으니까 이걸 좀 해봐야 되겠다. 혹은 이제 뭐, 아, 요번에 지금 요즘에는 이게 좀 내가 했던 분야가 좀 별로 안 좋으니까 다른 쪽으로 좀 바꿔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싱가포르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담당하는 나라들 뭐 싱가포르뿐만이 아니라 이 아세안 쪽에 이제 나라도 마찬가지인 게 굉장히 좀 트렌드가 좀 심하기 때문에 어, 특정 이제 그런 디벨로퍼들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워낙에 인프라 자체가 아웃소싱을 많이 하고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특정 나라에서는 이제 그런 인재풀이 아예 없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인도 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계속 아웃소싱이 되면서 실제로 어, 이 사람들이 어, 이런 해당되는 나라에서 와서 일하는 경우는 사실 많이 없거든요. 원격으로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정규직으로 채용을 하고 하려다 보면은 좀 아무래도 좀 풀이 좀 부족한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테크니컬 하지 않은 포지션들도 수요가 좀 있는 편인가요?
그래서 이제 뭐 마케팅이라든지 이제 뭐 어떤 그 일반적인 corporate function이라 그러죠.
네.
이제 그런 지원 업무들, 이제 뭐 인사 쪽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이제 뭐 파이낸스 쪽도 넘어가고요. 이제 뭐 이런 거 관련한 업무들도 이제 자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쪽은 음 어떤 언어 능력이 굉장히 좀 많이 요구되겠죠. 아무래도 이제 corporate function이다 보니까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쪽 지역이 그 중국어를 많이 쓰는 지- 쓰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 중국어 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장점이 있어요.
네. 네. 되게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영어를 모국어로 쓰지 않으니까 도대체 영어를 얼만큼 잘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아니면 영어가 이외, 영어 이외에 현지어가 얼만큼 필요하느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질문 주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이 점에 대해서 조금 저희한테 조, 조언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네. 그 현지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뭐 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사업장에서는 여- 그런 현지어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다 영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지어에 대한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영어 같은 경우도 어, 뭐 어떤 뭐 토익 시험을 본다든지 토플 시험을 본다든지 일부 채용 담당자들은 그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들어본 적이 없는 뭐 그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그런 성적을 받아서 이제 표면적으로 이제 페이퍼 위에 이렇게 기입할 수 있는 그런 숫자보다는 어, 제 생각에는 실제 일을 하시면서 쓸 수 있는 생활 회화를 좀 더 이렇게 좀, 좀 중점을 두시고 공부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지금 네. 많은 영어권 나라, 그러니까 뭐 미국, 영국, 호주 같은 많은 영어권 나라가 비자 장벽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어, 아시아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담당하고 계신 나라에서 비자 그 발급 현황은 어떤가요?
음, 일단 그 외국인 채용에 있어서는 특정 직업군에 굉장히 어, 아직까지는 굉장히 많이 오픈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대- 대신에 이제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자국민 우선 정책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좀, 좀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좀 어, 정치적인 어떤 그런 그 이유로 생긴 결정이었기 때문에 어, 아직 뭐 변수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조금씩 더 까다로워질 것 같아요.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래서 약간 그런 상황이고요. 어, 대신에 이제 현지에서 이제 그 조달이 불가능한 그런 인력군들 그리고 많지 않은 인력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뭐 정부에서 코치코치 물어보면서 왜 이 사람을 하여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요구 이런 것들 사실 그렇게 다른 영어권들 예를 들면 미국이라든지 캐나다, 뭐 호주 이런 데보다 좀 그렇게 심한.
네.